안녕하세요, 호자까야와 쪼아십니다.
오.
첫 주문이 쪽파가 들어와서 팔렸습니다.
오! <laughs>
만 천 원짜리 건인데 시작이 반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너무 기뻐가지고 오늘 티를 준비했습니다.
맞아요.
탕수육까지 해가지고 먹겠습니다. 좀 소감을 좀 나누자면은 완전 지인한테 팔린 게 아니더라고요. 원래 지인한테도 좀 홍보를 했는데 완전 모르시는 분께 팔려가지고 아, 이게 오, 자연 판매가 됐다.
모르는 분. 혹시 알고.
너무 신난다. 아무튼 유튜브로 홍보를 하고 인스타로 홍보를 좀 돌렸거든요. 보신 분들은 있, 있을 수도 있는데 그거를 통해서 유입을 하지 않았나. 그래서 유입이 많지 않은데 팔린 게 너무 기뻐고 앞으로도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그래가지고 잘 먹고 또 힘내서 제가 오늘 칠월 십육일 생일입니다.
또 힘내서 모르스
갑자기 생일 축하 감사드리고요.
가요.
지금 쪽파를 월요일부터 했어요. 십삼일이 월요일이니까 화요일, 수요일까지 왔습니다.
음.
쿠팡에도 올리고 당근에도 올리고 쪽파를 올렸는데 지금 스마트 스토어에서는 월요일에 한 개가 팔렸고요.
그래는
화요일에는 쿠팡에서 한 개가 팔렸어요. 그리고 장모님께서
음, 개인적으로 여덟 단 구매를 또 해주셔서
네, 그래서 대량 좀 판매를 해서 아우 좀 팔리네, 지인 찬스로 팔렸구나 그랬는데 지금 칠월 십육일 수요일
음, 개인 지금은 올, 어, 쿠팡으로만 지금 여섯 건 들어왔어요.
여섯 건이 갑자기 주문이 들어.
밤에 갑자기.
열 시에 지금, 지금 저희 키워드가 탔나봐요. 이게 호룰랭 깐쪽파인데 계속 울리고 있어요.
음,
계속 저의 휴대폰이 진동이 계속 울려가지고 아니 뭐야 했더니 계속 결제가 그 결제가
어. 그러니까 저희는 아까 한 거에 대해서 자꾸 알림이 뜨길래 아 그냥 아까 또 뜬 게 또 떴나 보다 하고 들어왔는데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어서 지금 너무 가슴이 뛰고 설레는 지금 마음이 듭니다.
어
음, 음.
그래가지고 지금 매출이 엊그제 이틀 합친 거 한 팔만 원 나왔고요. 지금 오늘 들어온 거 밤에 지금 삼십 분 만에 이틀 매출 뛰어 넘어가지고 지금 오늘 구만 원 이상 지금 매출 나와버렸습니다.
아 근데 이제 여기서 아버님 또 떼고 수수료 떼고 배송료 떼고 하면은 엄청 크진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주문 들어오고 이게 또 저희가 일을 이걸로 또 할 수 있다는 거에 너무 지금 기쁜 마음이 듭니다.
아,
어, 호작가요로 계속 이름을 써달라 이렇게 하면서 댓글도 어, 너무 아이디어 너무 감사하고
좋은 아이디어로 주셔가지고 네이버 공신력 있는 네이버 사다리 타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 점 영 응원 댓글 해주신 분들 중에서 하셨던 겁니다. 나재호님 뜨뜨뜨뜨뜨뜨뜨뜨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라 딴 따라라. 아이고 꽝 걸렸네.
꽝이 걸렸습니다.
아유 백수님 너 꽝이 어 올리브영에 내가 주자고 했잖아요.
꽝! 올리브님? 올리브유님 당첨됐습니다.
당첨됐어요.
오픈 채팅방을 댓글로 남겨드릴 테니까요.
음.
자기가 올리브 사사삼이다 라는 자기의 그 댓글창을 캡처를 해서 자기만 수정할 수 있잖아요.
어, 어, 맞네.
그거를 캡처를 해가지고 네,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주소와 연락처 받아서 제가 택배 깐쪽파 팔백 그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오늘 갑자기 쪽파가 대박이 나가지고
저희가 아, 벌써 <laughs> 대박이라니요. 어쨌든 많이 사랑해 주시는 게 또 감사하고 또
이거 너무 많이 팔렸다, 잘 팔린다 그러면은 저희가 긴급 투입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
가서 <laughs> 이제 조금만 하는
그래서 하루에 십 킬로그램 이상 막 이렇게 들어오면은 아, 기분 좋게 저희 가서 일도 하고 정신 못 차릴 정도로 잘 된다 그러면은 잠깐의 일을 쉬고 <laughs> 내려갈지.
일하러 가야죠. 그러네. 충남으로 내려 투입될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 스마트 스토어의 매출, 한 달 매출 백만 원을 향해서 이대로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진짜 오백만 원 이상 나오다 그러면 한 명은 해도 되거든요.
앞으로도. 그쵸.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굴러가 보고, 저 광고를 전혀 안 돌리고 있습니다.
아버님 돕고. 맞아.
해보고 저희 스마트 스토어 성공 일대기를 같이 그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여보야는.
쿠팡에 보면 최저가예요. 산지 직송으로 저희가 거의 안 남긴다시피 해가지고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아버님께서 또 깔끔하게 보내주시고 주시고 계신다고 합니다.
음, 맞아요.
그래서 네, 이렇게 성장 일대기 앞으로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매 가격이 너무 이렇게 낮게 나와서 또 고생하시고 계신 농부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저희가 직접 또 찾아가서 또 어떻게 하면 또 홍보를 잘 해드릴 수 있을지 또 그런 스토리들 있으신 분들 많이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또 같이 협업을 제안을 하려고 합니다.
어, 여기 올라와 있네. 아니 지금 보니까 지금 쪽파라고 쳤거든요?
<laughs>
쪽파인데 십이에 있어. 십이, 여기 십이에 있어.
아,
와, 그러니까 주문이 들어온 이 배지가 십이가
배지가 있네. 그리고 가격대를 또 이렇게 봅시다.
와, 구천구백 원.
살짝 위에 올라.
이것보다 싸, 이것보다.
그래.
아이고야, 지금.
아, 이거 그 비교하면 너무 비교하는 거 아니야? 근데 보통은 근데 이렇게 프레시 뭐 이런 것도 있지만은, 어?
아니야, 아니야. 와, 이거 오백 그램인데, 이거는.
여기 들어가 봐요. 어떻게 이렇게 싸게 하는 거야? 그래, 팔지.
삼백 그램이야. 우리 팔백 그램에, 그러니까 이 가격 경쟁력이 있는 거야, 지금.
그래, 왜. 아,
와, 우리 쪽파 그 랭킹에 올라와 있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람들이 보고 옮겼구나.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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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